미호의 무료 정보방 참여는 영상 하단에 더보기란을 클릭하시면 간편하게 참여할 수 있습니다. 구독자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오늘 제가 소개해드릴 종목은요. 바로 이 시바이누인데요. 왜 이렇게 시바이누가 올라가지 않을까? 이 답답한 우리 여러분들을 위해 시바이누의 앞으로의 전망과 이 대응 방법에 대해 준비해놨으니 영상 꼭 끝까지 시청하셔서 성공 투자 되길 바라겠습니다. 대신에 꼭 구독과 좋아요는 눌러주시고요. 특히나 이 좋아요와 댓글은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자, 그럼 이 시바 인후에 대해 설명해 볼 텐데요. 일어나서는 안될 전쟁이 발생하였습니다. 우선 이란, 이스라엘 공격의 여파로 시장이 충격을 받았고 이 코인이 모두 하락하였으나 다시 빠르게 회복할 가능성이 매우 높습니다. 전쟁 이벤트는 현재 금과 같은 안전 자산으로 취급받고 있는 이 비트코인은 오히려 더 긍정적인 결과를 가져올 가능성이 높습니다. 물론, 최소 충격을 받을 수 밖에 없는 지정학적 리스크이지만, 결과적으로 코인 시장 안정세는 빠르게 나옵니다. 이럴 때 오히려 위기를 기회로 만드는 용기가 필요하죠. 지금 일시적인 하락이 우리의 비중을 더 늘릴 수 있는 기회인 거죠. 이 IF, 리먼 사태, 코로나, 전쟁 이슈 때 주식이 폭락을 했는데 그 이후에 더큰 상이 나왔죠. 보자들은 이때 더 많은 자금을 투자했고 그로 인해 더큰 부를 추척했습니다. 가장 강력한 호재는 이바닥권에 있는 좋은 종목을 매수하는 것입니다. 자, 그럼 이바닥권에 있는 좋은 종목이 뭐가 있을까요? 지금 이렇게 하락하고 있을 때 지금 들어가면 5월달 이1 0 0 0 수익을 낼수 있는 종목이 있는데요. 이 만원만 넣으셔도 11만원이 되는 이 종목. 지금 4월달에만 들어가면 5월달에 이1000% 수익 낼수 있는 이 급등 종목을 무료로 나눠드리겠습니다. 자, 그래서 나는 목돈이 필요하다. 이1000% 수익 낼수 있는 급등 종목 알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상단 위에 있는 전화번호, 010-6531-7908로 스윙이라고 문자 보내주시거나 영상 하단에 이 더보기란 보이시죠? 이 더보기란에 이 링크 올려놨으니 참여하신 분에한해서만 제가 이 4월에서 5월 이1000% 스윙 낼수 있게 도와드리겠습니다. 앞으로 4월달 얼마 남지 않았죠? 남들보다 더 빠르게 대응해야 이 기회를 잡을 수 있습니다. 자, 최근 홍콩에서 이 비트코인과 이더리움 현물 ETF를 첫 승인을 했습니다. 이 홍콩 거래소에서 이 비트코인 현물 ETF랑 이더리움 현물 ETF를 이 동시에 상장시키겠다. 물론 이 조건부로 상장한 거지만 이게 어떤 걸 의미하냐면 이 비트코인에서 이더리움 ETF를 신청했다는 건 비트코인은 비트코인이고 이더리움은 알트코인이죠. 자, 그러니까 이 비트코인을 제외한 이 나머지 코인들은 바로 알트코인이에요. 자, 근데 여기서 이더리움 ETF가 최초로 신청을 했어. 자, 그러면 다른 알트코인도 이 줄줄이 상장될 확률이 매우 높아졌다. 자, 그런데 지금 최근에 이 민코인의 테마가 이뤄지면서 고래들이 자금력이 이 민코인 쪽으로 엄청나게 쏠려왔죠 자, 그러면 ETF를 상장시킬 때이 이더리움 다음에 뭐가 될까? 자, 우리는 그 부분을 먼저 이 집중을 해야 한다. 이더리움 ETF가 됐다는 거. 물론 굉장히 긍정적인 이벤트인데 이 이벤트가 상징한 건 무엇이죠? 이 알트코인 알트코인들의 ETF가 나올 확률이 매우 높다는 거죠. 자 그럼 이제는 올라가기만 하면 되는데 하필 지금 이 전쟁이라는 악재 중에 악재인 이벤트가 터졌죠. 자 그러다 보니 원 달러 환율이 2,400원을 넘어섰다고 합니다. 이 환율 상승은 이 금리가 올라갈 가능성이 높죠. 지금 이란이 이스라엘을 이 보복 공격한 이후 이스라엘도 이 보복에 나설 것으로 전망되는 등이 중동 지역의 지장학적 리스크가 이 고조되면서 지금 달러가 올라간 건데요. 이 전체 코인들한테 이 금리라는 거, 이 금리라는 게 굉장히 민감할 수 밖에 없는 게 우리가 생각을 해보면 집을 샀는데 이 대출을 받았어. 근데 이 대출 금리가 올라가. 자, 그럼 우린 어떡하죠? 집을 샀는데 부담스럽죠? 이자를 내야 하잖아. 근데 우리가 이 고래라고 하는 거, 이 세력이라고 하는 얘네들, 개인이에요? 아니죠. 기업이고, 기관이죠. 자, 얘네들이 큰 돈을 움직여서 이 투자를 했어. 근데 이 금리가 올라가네? 그럼 얘네들은 어떻게 할 거야? 투자 자금을 뺄 수도 있어요. 이 투자 자금을 뺄 수도 있으니까 우리 개인들은 불안한 거야. 이 금리가 올라가는 거에 대해 이 고래들은 흔들릴 수밖에 없다. 왜? 우리보다 더큰 자금을 투자했으니까. 자, 그래서 주식 시장도 그렇고 코인 시장도 그렇고 흔들릴 수밖에 없다. 자, 그런데 이러한 흔들림에 우리는 매도를 해야 될까요? 자, 아니죠. 제가 항상 드리는 말씀이 있는데, 자, 이 거리량 보이시나요? 여기 들어왔던 거리량이 지금 이탈 분량이 있어요, 없어요? 없어요. 지금 이 고리들은 이시바이노이시바이호 안에 들어가 있는. 확실한 이 상승 모멘텀에 이 배팅을 하고 있는 거고 이제 앞으로 이 고리들은 이 추가적인 이 저점에서 이 자전 거리를 하면서 매수 자금을 늘리려고 할 거예요. 이 자전 거리를 돌린다는 주된 이유가 뭐죠? 고리라든지 이 세력이라든지 얘네들이 자신의 비중을 더욱 더 크게 가져가기 위해서 이 자전 거리를 돌리는 거죠. 자 여기서 이 자전 거리를 돌릴 때 가장 큰 피해를 입는 사람은 누구다? 바로 여기 가운데 있는. 개인 물량 고리들은 이 높은 단가에 이 매도 주문을 걸어놔서 이 개인들이 이못 올라가게 막아놓으니까 개인들은 어떻게 돼? 떨어질 것 같으니까 던져버리죠. 자, 그럼 이 던져버리는 물량을 누가 받아? 밑에서 이 고래가 또 매수를 해? 이게 바로 이 자전거리죠. 자, 그래서 이 자전거리를 돌릴 수 있는 기막힌 타임이 이 전쟁이라는 이벤트가 터진 거죠. 자, 그래서 이 고래들은 이런 이벤트가 터지면 너희들은 이걸 보고 이 매도할 거니까. 난 이걸 보고 매수할 거야 라고 생각을 하죠. 왜? 흔들릴 때가 기회니까. 이 물가 발표지수 중요하죠. 이 FOMC 회의로 발표 중요하죠. 게다가 지금 이 전쟁까지 해? 지금 개인들은 더욱더 큰 공포감에 이 매도가 나올 수밖에 없는데 매도 물량을 놓아야 한다? 고래가 다시 이 저점에서 이 매수를 하는 거죠. 자 여기 보시면 시바인우가 현재 이 전세계적으로 거래되고 있는 대규모 거래량만 표시되는 사이트인데요. 현재 이 시바이누는 이 미국 쪽에서 대규모로 매집을 하고 있는 움직임이 나와주고 있습니다. 어마어마하죠? 시바이누가 이렇게 떨어질 때마다 고리들 어떻게 이렇게 자전거리를 통해서 매집을 하고 있다는 이야기입니다. 자, 그래서 이런 여러 가지 정황이나 이 패턴들을 살펴보며 이 제대로 된 매수와 매도를 해야겠죠. 자, 그렇기 때문에 지금 이 일시적인 하락이 우리의 비중을 더 늘릴 수 있는 기회인 거죠. 자, 그래서 이 바쁘신 우리 여러분들을 위해 저 미호가 이시바인누의 대응방법, 이 대응방법을 대응 우리 구독자님께 무료로 알려드리겠습니다. 자, 그래서 저 미호에게 이시바인누의이 대응방법 알고 싶다, 이 목표가 매수타점 받아보고 싶다 하시는 우리 구독자님들은 제 개인번호 010-6931-7908로 시간 상관없이 구미호의 숫자, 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순차적으로 문자 보내드릴 텐데요. 대신에 꼭이 좋아요는 눌러주셔야 하는 거 알고 계시죠? 이 좋아요와 댓글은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자, 그럼 이 좋아요 눌러주셨다면 상단 위에 있는 전화번호 010-6531-7908로 숫자 이 9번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순차적으로 문자 보내드리겠습니다. 자, 그리고 나는 문자 보내기 싫다 귀찮다 하시는 분들은 영상 밑에 더보기란 보이시죠? 자, 더 보기 설명란에 링크 올려 놨으니 링크 클릭해서 이 보내 주셔도 제가 바로 문자 보내 드리겠습니다. 자, 그럼 오늘 하루도 좋은 하루 보내시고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뵐게요.